요즘 어린이 유괴 사건 끊이지 않고 보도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시나요? 이천이십이 년에도 단 오 초 만에 아이가 사라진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. 학교 앞 골목, 평범하게 귀가하던 아이. 낯선 차량이 다가오더니 불과 몇 초 만에 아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씨씨티비에는 차량이 미친 듯이 골목을 빠져나가는 장면만 찍혀 있었습니다. 전국에 수배령이 내려졌지만 범인은 치밀했습니다. 카드 사용도 없고 대중교통 기록도 없었습니다. 모든 흔적을 지운 채 그림자처럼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. 그 시간 가족은 잠 한숨 자지 못한 채 혹시 아이가 버려져 있지는 않을까 두려움 속에 울부짖었습니다. 며칠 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아이 극적으로 구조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 사건은 지금 우리 사회가 직면한 불안과 다르지 않습니다. 아이의 안전, 과연 지금은 충분히 지켜지고 있습니까? 전편 이야기는 댓글창에서 확인해 보세요.